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동생분을 모시고 왔으면. 야, <laughs> 맨발에 대자대를 치고 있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은 1월 28일 토요일이고요. 이번 주 명절 때 이틀을 출조했는데 다 꽝을 쳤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그 이산포를 좀 한번 출조해 보려고 했는데 또 거기도 또 물을 뺐다는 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갑자기 청라수로로 오게 됐는데, 어쨌든 삼연깡은 면해보도록 노력할 거고요. 지금 도착하니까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바람 지금 날씨는 영하 1도인데 바람이 불어서 좀 체감 온도는 좀 많이 춥고요. 지금 정면 쪽으로 우측으로 보면 그 제방 쪽으로 조사님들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방 쪽에서 꺾어져서 그 체육고등학교죠? 체육고등학교 쪽 앞에 지금 진을 쳤고요. 오늘 한번 밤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꽉 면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지금 낚싯대를 피고 있는데요. 또 낚싯대가 <laughs> 꽝꽝 얼어서 녹이면서 피느냐고 힘들어 죽겠습니다. 그래서 바람은 아까 조금 줄어드는 것 같아서요. 좀 희망이 보입니다. 오늘 진짜 삼연깡은 안 되는데, 진짜 오늘은 꼭 뭐라도 꼭 잡겠습니다. 또 바람 불기 시작하네. 이 바람. 바람이 좀 멈춘다고 했더니 더 부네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동생분을 모시고 왔으면. 야, <laughs> 맨발에 대자대를 치고 있습니다. 야, 형님 장화 신고 하세요 그냥.
그게 아니고 지가 우와.
아니,
우와, 씨.
대단하십니다. <laughs>
낚싯대 피고 있는데요. <laughs> 진짜 아무리 젊다 그래도, 야, 이 한겨울에 맨발에 물에 들어가서 대자대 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낚싯대 계속 펴보겠습니다. <laughs> 재밌어.
하여간 재밌는 형님이야. 아, 흑구 형님, 저는 형님 참 재밌습니다. <laughs>
지금은 저녁 8시 반이고요. 지금 블루베리님이랑 찔레꽃님이 오셔서 지금 본부석을 차렸습니다. 저녁 먹고 하자고 그래서 저도 저녁 먹고 하겠습니다. 일단 청라수로 야경 한번 보여드리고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청라수로 야경이고요. 아, 정말 언제 봐도 청라수로는 멋집니다. 여기가 저희 본부석 베이스 캠프고요. 그리고 저쪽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는 양승강 기자님이 자리를 잡고 계십니다. 아, 오늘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4공대 하나, 3공대 2개, 3육대 2개.
와, 오늘도 블루베리님이
어서 오세요.
식사를 준비하셨습니다.
어서 많이 본 사람 같은데.
형님 한마디 해주시죠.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거 얼어 죽겠네.
맛있게 많이 먹으면 돼.
저번에 그 4자 두 마리 하신
사자조사.
찔레꽃님이시고요.
돌리지 마세요.
이쪽도 흑곰형님이라고 그때 같이 4차를 잡으신 분입니다.
41.5. 아, 축하드립니다.
41.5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영원한 누님,
영원한 누님.
누님, <laughs> 블루베리 누님이시고요.
박순이. 박순이. 아, 낚시를 못해.
감사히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도 새우랑 참붕어 채집했고요. 오늘 밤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밤낚시 다시 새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바람도 이제 많이 줄었고요. 기대감이 됩니다. 오늘 진짜 독한 마음 먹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떴다. 아우, 여기 놓고.
오전장은 보실 거예요?
아니, 저 고기 잡을 때까지 집에 안 간다니까요.
아,
오늘 깡 올리면 큰일 나요. <laughs> 구독자 다 탈퇴해요. <laughs>
뭐 탈퇴 원래 깡치는 거 보려고 보는 건데.
아이, 여기 청라수로 구독자님들은 다 그러시네. <laughs> 깡 치는 거 보려고 본다고. 어저께도 저기 지금 여기서 낚시하다가 저쪽 끝에 가신 조사님 계시거든요. 그분도 와서 그러네. 아, 그리고 저 놀리고 간다니까요. <laughs> 지금은 오후 1시고요. 주변 분들이 다 지금 철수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점점 더 세지고 있어요. 바람이 더 세지고 있고, 지금 그 양승관 기자님이 정말 고맙게 여기 오셔서 음료수도 주고 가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고 하셔서 담화 좀 나누다가요. 지금 저는 낚시 좀 더 하려고 하는데, 바람이 너무 붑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이걸 고민 중입니다, 지금. 지금 시간은 일요일 오후 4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어제 3시쯤 도착해서, 낮낚시, 그리고 밤낚시, 그리고 오늘도 낮낚시를 좀 계속 진행해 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람이 엄청 맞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낚시가 이렇게 힘드네요. 지금 2주째 지금 꽝을 치고 있는데, 1월 첫째 주, 둘째 주는 연달아 월척으로 올렸는데, 셋째 주, 넷째 주는 <laughs> 연달아 꽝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붕어 잡으러 왔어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봤고요. 그리고 뭐 중간에 양승가 기자님도 뵙고요. 꼭 낚시가 뭐 붕어를 잡으면 좋겠지만, 어느 조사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붕어 잡는 과정, 꽝 치는 것도 낚시의 일부다. 그래서 뭐 오늘도 여러분이 어떤 조사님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꽝 친 것도 올리시냐 그랬더니만, 올리지 말까요? 했더니만 제 구독자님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무조건 올리라고 그러네요. 그 왜 이유를 물어봤어요. 유튜브 사이에서는 꽝 친 걸 올리면 조회수가 떨어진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 구독자분들이 하는 말씀이, 낚시를 유튜브를 보는 게 낚시를 못 가서 대리 만족을 하려고 하는 건데, 당연히 잡으면 일석이조죠. 좋죠.
근데 뭐 꽝 쳐도 영상을 올려달라 그러시는 분들이 모르겠어요. 저는 볼 때마다 구독자분들한테 다 물어보거든요. 다 꽝 쳐도 올려달라고 하시네요. 뭐 제 조회수가 떨어질 망정 저는 뭐 구독자님들이 원하신다면 오늘도 영상을 올릴까 말까 망설이고 있었는데 또 마감 멘트 하고 영상 올리겠습니다. 도저히 지금 맞바람이 너무 심해서 줄을 생각을 안 합니다. 오늘도 여기서 영상을 마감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붕어 올라오겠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